이전 이야기 복수를 다짐한 뒤 다시 회사로 돌아가게 되는데
부사장님 취임 인사 미팅 준비 다 됐습니다.
약속 있어서 먼저 갔다가 갈게.
알겠습니다.
이 실장님 오셨군요.
와, 대단하다.
삼정그룹에 올 수 있다니. 나도 여기만 들어올 수 있다면 죽어도 여한 없겠다.
그건 내 한마디면 되는 일이지. 그리고 자기는 원하기만 하면 바로 이쪽으로 옮겨줄게.
와, 너 남자 잘 만났다.
그때 동우가 지나가는데
동우, 너 여기서 뭐해?
나 여기서 일해.
뭐라고?
왜 문제 있어?
문제 있지. 손에 파일이 많네. 새로 들어온 인턴이지? 실장 앞인데 인사도 안 해?
내가 왜 해야 되지?
자기가 날 선택해서 질투하는 것 같네.
난 그냥 내가 수준 없는 남자라고 생각해. 당장 한솔이한테 인사해.
바람핀 여자가 무슨 자격으로?
야, 너 정말?
이 실장님 지금 부사장님 취임식장으로 가셔야 합니다.
부사장님?
네, 오늘 새로 오셨습니다.
알겠어. 너희들 내 덕분에 취임식도 보내.
그러니까 말이야.
역시 한솔이는 멋있네.
자기야 화프로. 동우 같은 놈이 회사 들어온 건 우연일 거야. 내가 바로 해고시켜 버릴게.
모두 기다렸습니다. 이제 부사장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모두 박수를 치며 들어오는 부사장을 보게 되고 놀라는데
인사말 하기 전에 먼저 이한솔 실장 앞으로 나와주세요. 옆에 있는 사람들 회사 직원입니까? 외부인을 회사 내부 회의에 몰래 들이다니. 생각은 하고 사시죠? 보안요원. 그리고 네가 그렇게 궁금해하던 내 손에 든 서류들 뭔지 알아? 권력을 남용해서 뒷돈 챙긴 증거야. 법무팀이 곧 연락할 거야.
세상에.
한솔아 괜찮아?
나 해고당했어.
동우야, 미안해. 나 용서해줄래? 앞으로는 널 진심으로 선택할게.
내가 부사장 아니었다면 그래도 날 사랑했을까?
물론이지.
넌 자격 없어.
아니야, 다 저 녀석이 나를 유혹해서 그런 거야.
어젯밤엔 그런 말 안 했잖아. 침대 위에서는 그렇게 말 안 했잖아.
미쳤어? 무슨 말이야?
동우가 다시 안 받아준 게 속 시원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내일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